안녕 얘들아. 음, 예제 팔 번 하도록 할게. 자, 이거는 변형하는 문제야. 자, 얘들아, x가 일로 갈 때 x 마이너스 일분의 에프엑스는 사야. 얘가 수렴하는 거지 에프엑스가 수렴하는 거 아니야. 함부로 판단해서는 안 돼. 그래서 우리가 수렴하는 것만 믿어야 돼. 그러니까 변형을 하고 어, 얘가 수렴하는데 얘도 수렴하니? 그러면 더하거나 빼거나 곱하거나 나누어도 수렴한다. 나눌 때는 분모 영만 조심하고. 자, 그럼 변형 한번 해볼게. 자, limit x가 일로 갈 때 요 있는 그대로 변형을 하는 거지. 그지? 그럼 x 플러스 일이잖아. 그러면 여기에서 우리가 사로 수렴하고 얘도 이분의 일에 수렴하지? 그지? 이가 된다라는 거야. 아주 가볍게. 그 다음 얘도 볼게. 자, 이렇게 돼 있지? 자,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될 것 같니? x 마이너스 요렇게 될, 돼야 될 거 아니야. 여기에 뭐 이렇게 할까? 곱할까? 그럼 어떻게 되지? limit x가 일 플러스로 갈 때 x 마이너스 일분의 에프엑스 곱하기 루트 x 마이너스 일인데 얘는 사로 수렴하지만 야, 극한값이 사인데 우극한은 사 아니겠니? 당연히 좌극한 우극한 값 같지. 얘는 또 어디로 가? 영. 그래서 사 곱하기 영은 영. 아주 가볍게. 알겠지? 응. 응. 물론 좀 어렵게 변형하는 것도 분명히 있어. 자, 숫자 바꾸기야. 음, 볼게. 자, 이걸 만들어내야 돼. 아하. limit x가 마이너스 일로 갈 때 x 플러스 일 에프엑스, 아하, 여기에는 뭘 곱해줘? x 마이너스 일분의 일. 자, 얘가 삼으로 가잖아. 얘 때문에 삼. 얘는 또 어디로 가? 마이너스 이분의 일. 그래서 마이너스 이분의 삼. 됐니? 그 다음에 얘는 분모 분자에 x 플러스 일로 나눠줘볼까? 그러면 limit x가 마이너스 일로 갈 때, 그지?
자, 얘는 x 플러스 일분의 에프엑스 그대로 두고, 얘는 약분되지? 뭐 알잖아. 굳이 해줘야 돼? x 플러스 일, x제곱 마이너스 x 플러스 일이니까 약분 때리면 x제곱 마이너스 x 플러스 일인데 얘가 어디로 가니? 삼. 얘는 또 어디로 가? 삼. 그럼 일이네. 아주 쉽지? 음. 자, 그 다음에 얘를 한번 볼까? limit x가 마이너스 일 마이너로 갈 때 어차피 극한값이 존재해. 우극한이나 좌극한이나 상관없어. 음, 요렇게 되어 있네. 그럼 요렇게 해보자. 그지? 됐니? 요렇게 해보자라는 거지. 그러면 뭐 limit x가 마이너스 일 마이너로 갈 때 x제곱 마이너스 일인데 우리가 필요한 게 적으니까 요렇게 하자. 자, x 플러스 일, x 마이너스 일, 에프엑스고 여기는 또 루트 x제곱 마이너스 일이지. 그럼 얘는 뭐로 가니? 삼으로 가지. 얘는 삼 곱하기 얘는 뭐가 되니? x 맞지? x 마이너스 일 하면 얘 마이너스 일로 가면 마이너스 이, 얘는 영, 영이 되어서 영이 되는구나. 알겠지? 자, 특별한 거 없고요. 자, 표현 바꾸기. 음, 이건 항상 표현 바꾸기하고 이제 예제하고 숫자 바꾸기 가볍게 제대로 개념 잡아서 표현 바꾸기하고 뭐 개념 넓히기는 확실히 잡자. 알겠지? 정말 중요하게 생각하자. 음, 요렇게 되어 있구나. 어, 선생님 이거 복잡해 보이는데요. 근데 이게 요렇게 살짝 한번 해보면 어떨까? 이렇게 요렇게 한번 해보면 어떨까? 그지? 요렇게 그래놓고 전체적으로 엑스 마이너스 일을 나눠버리는 거지. 전체적으로. 그지? 똑같잖아. 어차피 전체적으로 나눠주면. 그지? 음, 그럼 되겠구나. 그러면 이제 얘는 x 플러스 일, x 플러스 일이 되고, 그 다음에 x 마이너스 일 에프엑스 얘는 일단 삼이 돼. 얘는 또 일이 되지? 일이 돼. 그 다음에 얘도 삼이 되지?
음흠. 그럼 얘는 x 플러스 일인데 일이 가면 이지? 됐니? 이 마이너스 삼 마이너스 일분의 일 더하기 삼, 사 마이너스 사. 충분히 할 수 있겠지? 음, 할 수 있어야 돼. 자, 그 다음에 선생님 이건 또 뭐야? 음. 자, limit x가 일로 갈 때, 그지? x 마이너스 일, x제곱 플러스 x 플러스 일, 루트 x 마이너스 일, 루트 x 마이너스 일이지? 이렇게 됐지? 플러스 에프엑스라는 거지. 그럼 요렇게 요렇게 한번 보면 되지. 자, 그럼 요렇게 한번 보면 limit x가 헷갈릴까봐 x 마이너스 일, x제곱 플러스 x 플러스 일 하고 이거 한번 보고 그 다음에 요렇게 한번 볼게. 따로 분리해서 한번 볼게. 헷갈릴까봐 x 마이너스 일, x제곱 플러스 x 플러스 일, 에프엑스. 그지? 음. 자, 그럼 얘는 약분되지? 루트 x 플러스 일. 그러면 이제 끝났지. x 일 넣을 수 있잖아, 이제. 얘는 일이야. 자, 일 넣으면 이, 일 넣으면 삼, 육분의 일, 일단 육분의 일, 왼쪽에 육분의 일 더하기, 자, 얘가 어디로 가니? 삼으로 가지? 여기 있잖아, 삼 곱하기 일 들어가면 삼분의 일이니? 일이네. 맞니? 따라서 육분의 칠이 되겠다. 어렵지 않지? 음. 짜잔. 개념 넓히기. 이제 마무리 잘 되는가 한번 보자. 자, 이거 별표 많이 치자. 어, 선생님 생각하기에 어렵다. 근데 방법은 있다. 방법은 있는데 어렵다. 좋은 문제다. 음. 자, 볼게. 우리가 이걸, 자, x, 에프엑스 밑에 x, x 마이너스 일을 잘 봐야 돼. 됐니? 자, 일단은 볼게. limit x가 일로 갈 때, 자, 뭘 볼 거냐면, 잘 봐라, 얘들아.
이걸 보기, 볼지 모르면 힘들어져. 자, 일단 봐, 얘들아. 자, 얘 그대로 있지? 그대로 있지? 얘 그대로 있지? 요렇게 해줬다. 선생님, 왜요? 이것하고 같은 모습으로 나타내기 위해서. 음. 알겠니? 같은 모습을 위해서 이렇게 했지. 자, 됐니? 에프엑스를 t로 치환할게. 에프엑스를 t로 치환할게. 그러면 x가 일로 가면, 자, 여기서 봐. x가 일로 가면 분모가 영이니까 극한값 중에 분자도 영이지. x가 일로 가면 얘도 영 가지? 오호. x가 일로 가면 t는 어디로 간다고? 영. 새 말 이해가 될까? 지금 여기 잘 봐. 에프엑스를 t로 치환했다? 에프엑스를 t로 치환했어. x가 일로 가면 에프엑스는 영으로 가지. 왜? 분모가 영 가고 극한값 존재하면. 알겠니? x가 일로 가면 에프엑스는 t로 치환하면 x가 일로 가면 t는 어디로 가? 영으로 가는 거야. 그러면서 이렇게 되는 거야, 얘들아. 이거 엄청 중요한 거야. 별표 억만 개 쳐. 이거 엄청 중요한 거야. 에프엑스를 t로 치환했어. 그럼 x가 일로 가면 x가 일로 가면 에프엑스는 영으로 가더라. 에프엑스는 뭐냐? t는 영으로 가더라. 그래서 t분의 에프티 곱하기. 그 다음 얘는 그대로. 자, limit x가 일로 갈 때 x 마이너스 일 에프엑스 x제곱 플러스 x 플러스 일. 자, 얘는 그대로 해주, 요렇게 변형 안 해줘도 알겠지? 요렇게 바꿔 써도 아무 문제가 없는 거야. 알겠지? 음. 그럼 얘가 얼마니? 삼 곱하기. 얘는 아름다운. 얘는 사지? 자, 사 곱하기. 얘는 삼이지? 삼분의 일. 됐니? 따라서 답은 사. 별표 많이 쳐놔. 어, 자, 뭐 어쨌든 지금 열심히 개념 익히고 넓히고 있지? 음, 파이팅 하고 일단 요번 기말고사 최선을 다해서 봐. 일단 여기까지 할게. 다음 문제로 찾아올게.